신동진의 닥터밥상 한의사 신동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두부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두부는 아우, 아주 좋죠. 콩으로 만들잖아요. 그냥 생콩의 기준으로 보면 한 절반 정도 흡수율이 있는데요. 단백질 흡수율이. 두부로 만드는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단백질 흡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에게는 단백질이 정말 필수 영양소죠. 왜냐면 근육을 만들어내야 혈당을 조절하기가 쉬워지니까 근육을 만들기 위한 재료가 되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혈당 잘 극복하시는 바탕을 다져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재료는요, 노란색 콩 백 태 준비했고요. 오백 그램을 물에다 불려놨어요. 보통은 한 한나절 정도 불려주시면 되는데 따뜻한 물을 사용했을 경우에 여섯 시간 정도 불려주시면 충분하고요. 그리고 두부에는 간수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 간수를, 어, 저희는 직접 만들어서 쓰겠습니다. 간수 재료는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식초 두 큰술, 그리고 소금 천일염 두 큰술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요것만 섞으면 간수가 완성이 됩니다. 왜 이렇게 만들어? 그냥 사 먹으면 되지, 이런 말씀 하실 것 같아서 설명을 조금 드리면, 어, 상업적으로 대량으로 만드는 경우에는 소포제라고 있어요. 이 거품 같은 걸 없애야 두부 수율이 좋아지니까 들어가는 첨가물류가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 예. 음, 식품 첨가물들이 워낙에 이제 많이 섭취하다 보니까 일 년 동안에 한 사람이 섭취하는 식품 첨가물의 양이 무려 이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믿겨지십니까? 엄청난 양을 먹고 있는 겁니다. 저희 당뇨 환자분들은 식품 첨가물 많이 안 들어간 걸 드시는 게 훨씬 낫죠? 자, 불려놓은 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선 갈아보겠습니다. 면보 준비해 주시고요. 야, 한번 짜고 났더니 아귀의 힘이. 자, 이제 두 번째 콩까지 다 갈아서 이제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래서 다시 조물조물 하면서 콩물을 걸러 보겠습니다. 자, 걸러낸 콩물을 냄비에 담고요. 냄비에 부어주시고요.
보시면 콩물보다 충분히 냄비가 높아야 돼요. 이거 끓이시다 보면 콩물이 한순간에 확 끓어 넘치거든요. 그래서 잘못하면 렌지를 다 버리시니까 충분히 높이가 있는 냄비, 넉넉한 냄비에 우선 부어주시고요. 그러니까 공장에서 이렇게 두부 만들 때는 바로 이 거품을 없애기 위해서 소포제라는 걸 사용을 하겠죠. 자, 위에 있는 거품은 살짝 걷어내겠습니다. 이 두유를 음, 먹어봤을 때 날콩내가 나지 않고 고소한 맛이 나면 이제 간수를 넣을 타이밍입니다. 간수를 준비했고, 자, 넣어보겠습니다. 아, 덩어리가 약간 콩알 쌀알갱이 정도 덩어리가 이제 생기기 시작했네요. 자, 이렇게 두부가 몽글몽글하게 만들어지면 이제 완성이 된 거고요. 저 상태가 이제 순두부죠. 저 순두부 상태를 물을 짜서 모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저는 모두부 틀을 요걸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그냥 보통 다 있는 그곳에 가서 다용도 정리함을 샀어요. 이 구멍이 뚫려져 있는 거. 그래서 여기 가운데에 요 삼배 천을 넣고 두부를 넣겠습니다. 위에서 살짝 눌러주세요. 이렇게 누르셔서 물이 더 이상 안 나올 때까지 눌러주시면 두부가 이제 완성이 된 거거든요. 열어볼까요? 어우, 뜨끈뜨끈 뜨끈뜨끈. 어우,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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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약간은 못생겼지만 그래도 어우, 두부의 모습이 어느 정도 갖춰지지 않았나요? 어우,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아우. 오, 오, 어, 보이세요? 보이세요? 아, 이게, 야, 이 탱글탱글함? 탱글탱글 탱글 탱글. 오, 달래를 듬뿍 넣은 양념장에 얹어서, 음, 음, 아, 음, 아주 맛있는 두부를 먹는 느낌인데 이게 식품 첨가제도 전혀 안 넣고 그렇게 건강한 두부라고 생각을 하니까 오, 막 그냥 뿜뿜뿜뿜 어, 기분이 솟아납니다. 오, 야, 음, 음. 말이 필요 없고요. 밥도 필요 없네요. 아, 맛있습니다. 어우, 야, 음, 아, 이거 당뇨 환자가 꼭 아니더라도 꼭 집에서 만들어 보시고요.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을 잡으시고, 날씬한 몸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몸매를 잡으시고, 아, 건강까지 다 잡을 수 있는, 몸매도 잡고 건강도 잡을 수 있는 건강한 두부 완성했습니다.